안녕하세요. 업사이클 생활공예TV 업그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내용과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연 화장품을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을 직접 자기 손으로 만들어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직접 만들어 보는 키트를 이용하여 화학 제품이 아닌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달팽이 수분 듬뿍 크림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부 탄력과 건조한 피부에 도움이 되는 달팽이 엑기스와 함께 피부에 좋은 여러가지 천연 첨가물과 오일 등을 활용하면서 만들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만들게 될 달팽이 수분 듬뿍 크림에 대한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만들게 될 제작 도구가 필요하고요. 또 알코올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쁘게 담을 100g짜리 크림통이 있고요. 여기 스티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갈 플로럴 워터, 그리고 오래오래 간직하게 될 보존제, 그 다음에 자운고 온침유, 실온유화제, 알로에 베라겔, 첨가물, 추출물, 그 다음에 아로마 오일, 이렇게 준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수 에탄올 소독용이 보이시죠? 열고 분무기 스타일이니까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용기는 또 나중에 소독을 할 거고요. 여기 제작하게 될 도구도 미리 이렇게 소독해 둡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조금 이따 다시 사용할 거라 이렇게 빼놓을게요. 이렇게 지금은 요 플로럴 워터와 유화제와 요 제작 도구만 있으면 되는데, 이 플로럴 워터는 장미 플로럴 워터입니다. 장미는 피부의 보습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이 플로럴 워터를 열고 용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한번 소독을 해놨기 때문에 하시면서 이 안에 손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요. 이렇게 밑에만 잡으시고 다시 하게 되면 소독을 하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손도 기왕이면 한번 살짝 소독을 하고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장미 플로럴 워터가 담긴 이 용기에 지금 우리가 크림을 만들어야 되는데, 크림을 지금 이 상태로는 여기 있는 모든 것이 들어가면 다 따로따로 놀고 섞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 실온 유화제라는 것을 이 안에 넣게 됩니다. 제가 어르신들 쓰기 편하게 다 양은 조절해서 담아왔기 때문에 따로 따로 남기시거나 그럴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으셔서 요 안에 톡톡톡 여시고, 여기 보이시면 안에 가루가 들어갔죠. 자, 이렇게 섞어줍니다. 처음에 이렇게 몽글몽글하고 잘 안 섞이고 이게 뭐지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미숫가루나 이런 거 먹을 때 그냥 놓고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잘 저어주시죠? 우리 어르신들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몽글몽글하고 덩어리가 있지만 이렇게 비벼주면서 우리가 집에서 미숫가루 물에다 타먹는 듯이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잘 섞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그 크림 형태의 제형이 만들어지는데요. 제가 이렇게 섞는 동안에 여기에 지금 사용하게 된 플로럴 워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장미는 비타민C가 레몬의 20배, 에스트로겐이 석류의 8배, 비타민 A가 토마토의 20배 정도 되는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보습은 물론 피부 재생, 피부 진정에 효과적입니다. 피부에 자극이 적어 어떤 피부 타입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미의 향은 스트레스 저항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를 해소시키고 신경 안정 작용을 하며 숙면에도 도움을 주어 피부 트러블의 근본적인 원인을 없앤다고 합니다. 감정적으로 기운나게 함과 동시에 진정을 주는 효과가 있어 슬플 때, 의기소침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근심이 있을 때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제형이 벌써 많이 크림처럼 되어 있죠? 기존에 불을 쓰는 방법으로 하게 되면 너무 번거롭고 위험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이 실온유화제를 하게 되면은 우리 어르신들도 손쉽게 집에서 만들 수가 있답니다. 계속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저어주시면 마음에 드는 크림의 형태가 됩니다. 자, 어떠세요? 잘 보이시나요? 자, 계속 이렇게 섞다 보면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분명히 물 형태의 로즈 워터만 있었는데 우리가 바를 수 있는 크림처럼 됐죠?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요 알로에 베라겔을 넣어줄 겁니다. 알로에는 오래전부터 피부염 등의 피부 트러블과 함께 상처 치료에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지금 환절기라 피부가 건조하고 따끔따끔하기도 하고 간지럽기도 하죠. 그래서 거기에 도움되라고 제가 알로에 베라겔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여기 손잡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조심스럽게 여시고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스푼으로 잘 넣어줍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수분크림이 됩니다. 수분크림이라 함은 화장품을 바를 때 피부 속에 첫 번째는 피부 속을 들어가서 수분을 채워주는 목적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피부 겉에 아까 들어가 있는 피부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위에 이렇게 채워주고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오늘 만들 크림의 역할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자체로도 그렇기 때문에 수분을 충분히 넣어줄 수 있는 효과가 있고 기존의 화장품 회사에서 만드는 그 알로에보다 훨씬 좋은 제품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로즈 플로라 워터와 알로에 베라겔이 섞여 있는 크림 제형이 여기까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으로는 여기 보시면 추출물 첨가물이 있는데 먼저 이 기능성 첨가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성 첨가물엔 오늘 수업하게 될 달팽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달팽이 외에 세라마이드나 히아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좀 더 좋은 보습이 됩니다. 보습과 기능이 추가됩니다. 그러면 이걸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이렇게 열고서 이렇게 쭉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밑에 이 세 가지, 네 가지가 섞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털어서 넣어주시면 더 아래까지 쭉쭉 나오겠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달팽이 추출물하고 히아루론산, 세라마이드 그리고 그 천연 항산화제인 비타민 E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항상 이렇게 넣고 나면 잘 섞어주시는데요. 이 달팽이 점액에는 뮤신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이 뮤신이라는 성분은 달팽이가 피부에 상처를 입었을 때 피부 재생을 위한 분비되는 물질로 사람의 인체 피부를 구성하는 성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풍부한 보습 성분과 콘드로이친 황산 성분은 피부의 진피층과 연골 조직에 분포되어서 피부를 유연하고 부드럽게 돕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달팽이 추출물과 함께 주름 탄력에 효과적인 기능성 원료를 복합 처방한 크림을 만들어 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훨씬 아까 전에도 충분한 크림이었지만 지금은 기능성 이 첨가물이 들어가서 훨씬 쫀득쫀득한 크림이 되었습니다.